자, 오늘은 시월달 문제의 이 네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자, 이십일 번 문제를 한번 봐봅시다. 이십일 번. 어디 있다 온 거예요, 근데?
아니, 버스를 <laughs> 너무 늦게 타가지고.
아, 버스를.
네.
너, 너희 집에서 여기서 버스를 타고 가야 될 정도로 멀어? 어?
아니요, 그건 아닌데, 버스 타면 빨리 가니까.
아, 나는 누구 집이 여기 어디 뒤쪽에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지. 아, 그게 아니야?
네.
<laughs> 미안합니다. 아, 자, 이게 어떤 원이 이렇게 있답니다.
네.
그림과 같이 삼 번 비씨를 뭐한다? 지름으로 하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어떤 이게 원의 중심을 지나는 이런 어떤 형태. 여기가 B가 되고 여기가 C가 된다.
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옮겨져서 여기를 A라고 하자. 물론 이건 당연히 직각이 되겠지.
네.
그런데 여기를 또 지나고 또 그림이 이렇게 돼 있는 어떤 직선을 또 그었어요.
네.
그래서 얘를 이렇게 옮겨줬답니다. 그래서 여기를 뭐라고 하고 D, 여기를 E라고 이렇게 했다.
이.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당연히 이런 어떤 직선이 나올 수 있겠지.
네.
아, 이건 너무 이제 그림을 못 그려가지고 이제 너가 이제 헷갈, 아, 그림이 그러네. 그림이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아, 어쩐지 그림이 너무 이상하다 그랬지.
<laughs>
이 놈이 이렇게 원에 이렇게 중심이 지나는, 아, 이 놈이 지난다고, 이 놈이 이렇게.
네.
원의 중심을 지나고 이렇게 돼 있는 이렇게. 여기가 바로 D가 된다, 이런 소리예요.
네.
자, 이렇게 이제 돼 있는 놈이다라는 소리예요. 이렇게 돼 있는 놈이다.
네.
자, 그래서 뭐가 되냐면 비씨다라고 하는 게 B하고 C, 어, 여기서 여기까지 지름이 비씨의 길이가 얼마나 돼? 디이의 길이하고 똑같은데 이 디이도 비씨도 바로 원의 지름이 된다, 이런 소리야.
네.
얘가 사가 되고 비에프다라고 하는 게 씨이하고 길이가 똑같다라고 돼 있어요.
네.
비에프, 비에프가 어디입니까? 비에프가, 아, 여기가 F라고 되어 있네요.
네.
그래서 이 비에프의 길이하고 뭐가 돼? 씨이의 이 길이, 이 길이하고 오른쪽에 이 길이가 서로 똑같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길이가 서로 똑같다.
네.
어, 그 다음에 뭐라고 좀 되어 있냐면 sin 뭐가 돼? 씨에이이, 씨에이이 이 각을 내가 세타라고 할게요.
네.
그러면 sin 세타라고 하는 게 사분의 일이다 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일.
그러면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자, 원래 에이비씨는 원의 지름을 지나니까 당연히 에이비씨 이 각은 바로 직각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또다시 디에이이도 원의 지름을 이렇게 지남으로 얘도 직각이 되겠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직각에서 세타를 뺐고, 그 다음에 이 직각에서 역시 뭘 빼야 똑같은 각이 나오냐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여기에 각도 당연히 세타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어,
무슨 말 하는지 좀 이해돼요?
네.
왜 그러냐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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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이게 직각에서 세타를 뺀 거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이 놈도 이게 직각에서 이걸 빼야지 이 각이 서로 동일하게 나올 것이다, 이 말의 뜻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쪽 각도 세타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내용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렇죠?
네.
그러면 이렇게 돼 있고, 자, 이렇게 지금 돼 있으므로 당연히 사인 세타분의 뭐라네? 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분의 뭐가 돼? 씨이의 길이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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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뭐지? 이 삼각형의 외접하는 원이 바로 얘란 말이지.
네.
그러니까 사인 세타분의 씨이의 길이는 이알하고 똑같다.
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여기는 사가 돼야 된다 이 말이야.
네.
어, 따라서 우리가 사인 씨이의 길이는 당연히 뭐가 되냐면 사 곱하기 사인 세타야.
네.
사인 세타는 사분의 일이니까 얘가 일이 되는 수밖에 없지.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도 일이 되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도 뭐가 된다고?
네. 일.
일이 됐다 이런 소리가. 내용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네.
그러면 뭐 당연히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는 당연히 못 봐놓았죠. 삼 뭐 이렇게 되겠죠.
네.
한편 우리가 이 각을 내가 뭐 알파라고 한번 해볼까?
네.
어, 이제 교재에서 뭐라는 말이 좀 나와 있는데 에이에프를 K라고 했을 때 이게 지금 F라는 점인데요.
네.
이 에이에프 이 길이를 K라고 하자 이렇게 좀 나와 있어요.
네.
그러면 그래서 지금 뭘 구하자는 소리니?
K 제곱.
K 제곱의 값을 구하라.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하든 이 놈을 구해야 되는데, 자, 이 삼각형을 잘 봐봐.
네.
사인 세타분의 일은 사인 알파분의 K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
일.
다시 한번 뭐라고 말할 수 있다고?
사인 세타분의 일.
사인 세타분의 일은 뭐가 돼?
사인 K.
사인 알파분의 K 이렇게 돼. 또 한편 이것을 에이비씨 삼각형으로 커다랗게 한번 봐봐.
네. 네.
커다랗게 봐보면 당연히 뭐가 되냐고? 자, 사인 알파는 뭣분의 사인 알파는 사인 알파는 자, 다시 한번 봐봐.
네.
에이비씨를 봐보라고. 에이비씨. 이 에이비씨를 보라 이 말이야. 삼각형을 이제는 머릿속에 이렇게 파란 삼각형을 봐보라고. 이렇게 봐보세요. 그러면 당연히 뭐가 돼요? 사인 알파분의 뭐는 에이씨의 길이는 뭐가 되겠어?
네. 어,
사 이렇게 되겠지. 왜냐면 이 삼각형 외접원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 외접원의 반지름이 바로 사, 뭐가 돼? 이가 되잖아. 이게, 이게, 이게 뭐라고 얘가.
아,
그러니까 사인 알파분의 이거의 길이는 뭐가 돼? 이알.
네.
이알이니까 바로 사가 된다 이런 소리야.
아, 예.
다시 한번 내가 뭐라고 지금 이야기하냐면은 뭐라고 이야기했지? 사인 알파분의 에이씨의 길이는 바로 뭐가 된다?
네. E, R,
이알이 된다. 그러니까 뭐가 돼?
사.
사가 된다 이런 소리예요.
네.
뭐 이, 이것이 쌤 뭐 같은지 어쩐지 잘 모르겠네요. 그러면 이렇게 해놓으세요. 어, 같은지 어쩐지 나도 잘 모르니까 이렇게 해놓으세요.
네.
여기까지 이해할 수 있겠지.
네.
그러면 우리가 사인 알파는 뭐가 되냐고. 사인 알파는 뭐가 되지? 사인 알파는 빗변분의 그 개를 끼지 않는다. 바로 사분의 이 길이, 에이씨의 길이가 되지.
네.
실질적으로 사인 알파는 여기서 사인 알파는 뭐가 돼? 사분의 에이씨의 길이가 된다고.
사분의 A, 네.
그러니까 사인 알파 대신에 이제 여기에다 값을 갖다 대입을 해줘.
네.
어, 아까 우리 사인 세타가 처음 나와 있지. 사인, 사인 세타가 뭐였지 아까? 사분의 사분의 일이었지.
A,
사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여기는 사가 될 것이고, 사는 사인 알파, 사인 알파는 A가 되지.
네. 네.
그러니까 뭐가 돼? 사분의 에이씨의 길이 분의 K 이렇게 된 거지.
사분의 A, C. 네.
그러니까 이렇게 곱하기 해주면, 이렇게 곱하기 해주면 에이씨의 길이 또한 K가 되는 거지.
A, C는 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무슨 말이냐? 결론적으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지금 내가 K라고 놨는데 이 길이 또한 뭐가 되냐?
네. K, K.
역시 K가 된다 이런 소리야. 이 길이 또한 이 길이하고 결론적으로 이 길이가 서로 어쩐다?
아, 같다.
똑같다. 나는 이쪽에서 뭘 따져가지고 사인 세타분의 이 길이는 사인 알파분의 K 이걸 따졌고, 그 다음에 이 커다란 삼각형으로 해서 그걸 연결을 했다 이 말의 뜻이야.
네. 네.
연결했더니 K, 에이씨의 길이가 뭐가 나오더라?
K.
K가 나오더라 이 말의 뜻이에요.
네.
내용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네.
그러면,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이제 어떤 이 K의 값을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건데, 자, 내가 이 가, 아, 자, 여기 이것이 지금 알파야.
네.
그러면 코사인 자, 이 사인 알파는 자, 여기가 지금 K가 되고 여기가 지금 삼이 되고 여기가 지금 K가 되지.
네.
그 다음에 이 각을 이 각을 뭐 그래 베타라고 한번 해보자.
네.
그러면 코사인 베타는 어떻게 되겠어?
코사인 베타.
커다란 삼각형, 이게, 이게 직각삼각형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코사인 베타는 사분의 K 이렇게 되겠지.
어.
그러면 이 각을 알지.
네.
이변의 길이, 이변의 길이, 이변의 길이를 알지.
네.
그러니까 바로 코사인 법칙으로 쓰면, 쓰면 되겠지.
어.
그러니까 뭐가 돼? K의 제곱은. 뭐가 돼?
K의
K의 제곱은 뭐가 돼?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 뭐가 돼?
K 더하기 삼, 구
K제곱 더하기 구 마이너스 이 곱하기 K 곱하기 삼 곱하기 코사인 베타. 코사인 베타는 사분의 K 이렇게 되겠지.
네.
코사인 베타는 사분의 K 이렇게 되겠죠.
사분의 K. 네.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서로 없어지는 거 맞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얘를 이쪽으로 이동하니까 이거 이거 계산해주면 여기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이분의 삼 케이 제곱은 이분의 삼 케이 제곱은 구 이렇게 되겠지.
네. 네.
이렇게 이렇게 계산해주니까 여기 삼이 되고 K 제곱은 바로 육이라는 값이 나오겠지.
네.
할 수 있겠습니까?
네.
답을 확인해 보십시오.
네.